자, 그 다음에 이제 약사여래불을 이제 정근하는 거예요. 여기 이 구조를 인터넷에 치면은 뜻은 다 나와 있어요. 한자하고 그냥 읽고 넘어갈게요. 동방세계 명만을 나무 약사여래불 불호유리 광교결 나무 약사여래불 두상선나 청사산 나무 약사여래불 미간호상 백여설 나무 약사여래불 십이대원 접궁기 나무 약사여래불 일편비신무공결 나무 약사여래불 범부전도 병건심 나무 약사여래불 불우약사 재난멸 나무 약사여래불 개수동방만을주 나무 약사여래불 미묘정각 약사존 나무 약사여래불 삼지과만불사희 나무 약사여래불 시포명 직무등윤 나무 약사여래불 이류원문인지발 나무 약사여래불 백천상호과중원 나무 약사여래불 자비해활 칭난양 나무 약사여래불 공덕상고 참막진 나무 약사여래불 사바우주 사랑의 빛 약사유리광열의 부처님께 맑고 시원한 사랑으로 깨끗하게 기합니다. 나무 바가바티 바이사지야 구루 바이두리야 프라바라자야. 사바우주, 사바세계 사랑의 빛을 밝히고 계신 약사유리광 여래 부처님께 맑고 시원한 사랑으로 동방세계가 그렇거든. 깨끗하게 유리잖아요. 정유리 세계 깨끗한 마음으로 기이합니다. 내 마음이 유리처럼 투명하게 되어 그 마음으로 기이합니다. 요 나무 바가바데 발사지야 구루 바이두리야 보라바라자는 약사여래 부처님 저기 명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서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사랑 깊어 서원되고 자비 키워 서원되고 믿음 씻어 서원되고 소원 밝아 서원되고 참회 굳어 서원되고 삼매 얻어 서원되니. 이 서원, 자기의 그 변치 않는 결심, 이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부터 뭐 하겠다 딱 결심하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그거는 3일 못 가지요. 이 보다 높은 차원으로 나아가려는 서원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사랑이 깊어져서 자동적으로 서원으로 됩니다. 그 다음 자비를 키우다 보면은 서원이 됩니다. 내가 모두를 행복하게 해줘야지. 이게 자비심, 사랑이 키워진 다음에 나오는 거지. 뭐 자기 마음은 진짜 영혼 차원까지 그렇지 않은데 뭐 지금 뭐 머리로 결심한다고 그게 됩니까? 이 서원은 영혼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결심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말씀드리는데, 믿음을 씻어서 서원이 된다. 믿음 속에 들어가 있는 자기 욕망을 투영한 믿음, 거기서 욕망을 씻어내 버려야지 믿음이 깊어지다가 서원이 됩니다. 그 다음 소원이 밝아져서 서원됩니다. 뭐냐? 내 소원이 내 욕망에 머물지 않고 또 된다 안 된다 여기에 따라서 이렇게 마음을 가지는 게 아니고 소원이 밝아져서 빛을 발해서 그것이 서원이 됩니다. 그 다음 참회가 구두가 서원되지요. 참회가 깊어지다가 이제부터 나는 절대로 이렇게 안 살고 저렇게 살 거야 하고 자동적으로 서원이 되지요. 삼매를 얻어도 서원이 됩니다. 삼매 속에서 많은 걸 인식을 하면은 거기서 자동적으로 큰 결심이 나오죠. 알고 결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고 결심하면 뭐 그 지 욕망이니까 금방 흩어져 버리죠. 이렇게 서원이 됩니다. 최종적으로는 서원으로 종착됩니다. 사랑, 자비, 믿음, 소원, 참회, 삼매, 서원으로 종착역이 됩니다. 그래서 신과 함께 세우는 금빛 서원은, 자, 금빛 서원 정체가 뭐냐면 내 혼자 결심을 세우는 게 아닙니다. 그 결심을 신이 받아줘 가지고 그 결심을 기준으로 신과 함께 하게 됐을 때 그게 서원이거든요. 신이 없으면 서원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부처님이 없으면 서원이 안 됩니다. 내가 서원을 세워가 그 서원으로 부처님과 딱 이어져가 그 서원이 이루어지도록 내가 신과 함께 나아갈 때, 나아갈 수 있을 때, 그때 서원이 금빛 서원이에요. 이 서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나 혼자 그냥 막 고상하게 뭐 이렇게 결심 가지는 게 아닙니다. 신이 없는 사람은 서원이 없어요. 서원이 되질 않아요. 그냥 자기 결심이에요. 그래서 자기 힘에 부딪히면 그 결심이 흩어져 버리죠. 아유, 힘들어서 못하겠다 하고. 그 신과 함께 해야 서원이 끝까지 이루어지는 길로 끝까지 나아갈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금빛 서원 정체가 뭐냐? 신과 함께 세워지는 서원이다. 예를 들면 내가 관세음보살님을 모시고 있으면 관세음보살님을 임해가지고 내가 서원을 세운 게 관세음보살님이 받아들여주고 내 영혼이 그 서원으로 굳어져서 이렇게 관세음보살님과 한 덩어리로 뭉쳐가 그 서원의 내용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을 때 그때 서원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서원을 가지게 되면은 이미 성불은 정해진다. 왜? 그걸로 끝까지 가게 되니까. 그래서 서원을 가지게 되기를 바래요. 신과 함께 세우는 게 서원입니다. 그러려면 서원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부처님이 먼저, 신이 먼저 나와 한 몸이 되도록 해야죠. 요새 지 혼자 세우고 지 혼자 그 뭐 난리쳐. 웃겨. 신도 없으면서. 그래봐야 지 한계에 부딪히면 끝나버려요. 그래서 매생 다른 거야. 전생에 세운 서원이 금생에 못 이어지고, 금생에 또 엉뚱하게 살고 그래. 그래서 이 금빛 서원이 생겨나면 부처되는 거는 시간 문제입니다. 생을 바꿔도 계속 글로 나아가요. 그게 서원입니다. 다시 태어나도 이번 생에 이 서원으로 가는 길을 계속 이어나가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신이 없으면 서원이란 건 없습니다.
그래서 신을 10년, 20년 모시고 완전히 아신일체가 됐을 때 나오는 게 서원입니다. 그래서 서원이 마지막에 있는 게 내가 부처가 되는 게 확정이 돼 버리니까 제가 마지막 편에 서원을 넣어 놓은 거예요. 앞에 안 넣어놓고. 그래서 신과 함께 세우는 금빛 서원은 큰 사랑이고 넓은 자비고 바른 믿음이고 착한 소원이고 밝은 참회이고 힘찬 결단이며 금강삼매이며, 서원이 세워지는 건 금강삼매입니다. 신과 함께 세워지니까 무너지지 않아요. 그래서 금강삼매는 신과 함께 세우는 금빛 서원을 기본으로 한다. 원효대사님의 금강삼매가 그래요. 그래서 그 서원으로 나를 완전히 끌고 가가지고 무너지지 않는 삼매를 얻는 겁니다. 그래서 금강삼매는 신과 함께 세우는 금빛 서원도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금빛 서원은 큰 힘을 가진 원력으로서, 그죠? 내 힘에 신의 힘이 합쳐졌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내 참된 영혼의 진정한 출발점이 되는 거야. 내 업의 영혼이 아니고 그 근원의 내 참된 영혼의 진짜 출발점, 자유자재하게 되는 출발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제 다른 경에 모든 서원이 다 있으니까 이 서원이 정체가 뭐고 어떻게 가지게 된다는 걸 제가 요 약사경에 딱 박아놨어요. 그래서 서원을 가져야 내 참된 영혼이 전개하는 길로 진정하게 나아가는 출발이 된다. 그래서 불교의 서원을 여기저기 넣어놓은 거예요. 약사, 그러니까 서원을 세웠으니까 이제 인도를 부탁해야죠. 그 서원으로 나아가도록. 약사여래부처님의 큰 사랑이 대복력과 대광명 속에 들어있어. 이게 모든 부처님이 대복력과 대광명을 가지고 계신데 약사여래 부처님의 대복력과 대광명 속에서 우리를 향해 드러내주는 부분은 큰 사랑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이들과 더불어 발언하니, 어려운 사람들과 더불어 발언해준다. 제 영혼의 인도를 무아의 사랑에서 간절하게 청하옵니다. 어려운 이들을 품고 있으니까 나는 나라고 하는 그 에고가 없죠. 그래서 무아의 사랑이 되는 거예요. 이 차원에서 간절하게 청하는 거예요.
봅시다. 뭘 청했는지. 제 영혼이 보살님을 잘 모시게 하소서. 제 영혼이 여래님을 잘 모시게 하소서. 제 영혼이 자비심과 사랑을 잘 지니게 하소서. 제 영혼이 보살님의 큰 자비를 행하게 하소서. 제 영혼이 여래님의 큰 사랑을 행하게 하소서. 자비심과 사랑은 내가 가지고 있으면 됐지 왜 그걸 잘 지니게 해달라고 이렇게 부처님께 청해야 되느냐. 내 마음이 100% 자비심과 사랑만으로 되어 있습니까? 내 온갖 욕망이 다 있으니까 언제 어떻게 내 지금 느끼고 있는 사랑과 자비가 덮여버릴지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자비심과 사랑이 죽어서나 다음 생에서나 성불할 때까지 끝없이 이어지도록 이렇게 부탁을 해야죠. 아니, 이 얼마나 황당하냐면 금생에 자기 마음이 다음 생에 무조건 그대로 이어질 걸로 생각하고 또 전생에도 금생과 같이 자기 마음이 그대로인 줄 알아. 그럼 자기 마음이 하나뿐이나? 그럼 뭐 부처님이게? 선과 악을 다 갖고 있고 온갖 욕망을 갖고 있는데 그 어느 생에 그 어떤 욕망이 전면에 나올지 어떻게 알아? 그러면 세세생생 태어날 때마다 자기가 착하게만 살았으면 그게 신이지 사람이뇨? 그러면 태어나지를 않지. 그게 이치로 봐도 맞지도 않아. 믿지를 않아. 인과를 믿으면서 금생의 고통이면 뭔가 잘못한 것이 있다는 건데, 그럼 인과법을 왜 믿어? 그럼 운명도 안 믿어야지. 그럼 신도 안 믿어야지. 그게 다 연결돼 있는데. 그러면 지멋대로 자유를 믿어야지. 근데 지가 자유를 없나? 그 안 맞는 걸 머릿속에 좌뇌 우뇌 두 개로 있다고 쪼개져 있어. 이 뇌는 통로가 돼 있는데 좌뇌 우뇌가 지가 쪼개놓고 정반대되는 걸 양쪽 머리에 담고 있어요. 전생일 기억도 못하잖아. 몸 바깥 태어나니까 한 평생 한 것도 기억 못해. 그러면서 자기가 어떻게 전생에도 금생에처럼 착한 마음으로만 살았는지 어떻게 생각을 해? 어떻게 단정할 수가 있어? 인간이니까 선과 악이 같이 있으니까 잘하고 잘못하고 그런 걸 다 탓하는 게 아니에요. 좀 일관성을 가져줬으면 좋겠어. 사회도 변하고 인심도 변하고 다 변하고 개개인도 변하는데 어떻게 금생의 마음이 전생에 그대로고 또 다음 생에 그대로고 이렇게 생각해? 그럼 뭐 자기가 불변의 존재네?
근데 하루에도 몇 번씩 마음이 희뜩희뜩 바뀌면서 하여튼 좀 웃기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인간은 이성적인 존재란 걸 안 믿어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 안 보이더라도 과학기술도 봐요. 가정 전제를 세우고 그걸 발견하고 증명하려고 애쓰잖아요. 이성은 언제 쓰는지 모르겠다. 회사 나가 프로그램 맞춰 일할 때만 잠깐 쓰고 나머지는 지멋대로야 전부 다. 그걸 가지고 심리학에서는 인간의 모든 의식과 행동의 95%는 무의식이 결정한다고 이미 증명돼 있잖아. 그 무의식은 지도 모르는 의식이야. 그 무의식이 영혼의식이고 그런 건데. 그래서 어쨌든 일관성이 있으면 좋겠어. 안 믿으면 다 안 믿어야 돼. 믿으면 다 믿고 거기서 서로 통하는 걸 알아가는 게 공부하는 거거든. 자, 그래서 사랑과 자비를 내가 금생에 많이 가지고 많이 베풀어서 전생에도 그랬고 그전생에도 그렇고 그전생에도 그런 줄 알아. 아, 높은 자리에 있어봐라. 선으로만 할 수 있는가? 대통령 되면 반은 악한 일을 해야 돼. 어쩔 수가 없이. 근데 그 악한 일을 한 거는 과보를 받는단 말이야. 그 악심이 없어도 그 자기가 자리와 위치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상대에게 해대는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위치와 자리가 많은데, 자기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 그런 일 저질를 수 있었잖아. 아니 회사에서 정리해고할 때 뭐 인사부장이 뭐 자르고 싶어 자르나? 어쩔 수 없이 막 자기가 악역을 맞는 거지. 근데 그 중에 이제 원망하는 놈이 이제 원수가 돼가지고 복수하러 오고 그러는 건데, 악심이 없더라도 이렇게 죄를 짓는 게 인간인데. 그래서 사랑과 자비를 금생에 좀 가지고 있으면 그게 다음 생에도 이어질지 다음 생에 자기 욕망이 앞서가 이런 거 덮어놔버릴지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부처님께 이렇게 늘 인도를 청해야 되는 게 이게 커져가고 잘 유지되도록. 큰 사랑, 큰 자비를 행하려면은 용기가 있어야 돼. 자기 큰 인생이 있어야 되니까. 근데 자기가 용기가 작게 태어나면 할 수 있겠어? 그 부처님의 힘을 얻어가 용기를 발휘해야 되는데 그게 청해야 되는 거예요. 작은 거는 자기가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큰 거는 안 돼. 뭔가 다른 힘이 합해져야 돼. 그 다음 제 영혼이 큰 무심을 속히 얻게 하소서. 대무심, 큰 무심 속에서 내가 겪고 있는 모든 고통이 하찮게 여겨지고, 그래서 마음의 짐을 벗어나서, 마음의 짐을 벗어나니까 자기 영혼이 힘을 내가 움직일 수 있게 되고 결과적으로 그 고통에서 벗어나게 된다. 메커니즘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건 말씀드렸죠.
그런데 힘든 상황 속에서 무심을 이룰 수 있느냐 말이야. 자기 마음만으로 생멸심이란 거 그게 불가능하게 돼 있어. 근데 자기가 생멸심으로만 살잖아요, 우리 인간이. 그러니까 이 무심을 이룰 수 있도록 그 부처님께 도움을 청해야 되는 게요. 이 인간이 오만해서 지금 시대 보면 자기 힘으로 생명체의 힘으로만 불가능한 걸 할 수 있다고 환상을 가지고 수행을 해. 부처님께 겸손하게 그 도움을 많이 청하지도 않고. 이게 제정신이 아니거든. 그래 하다 보면 뭐 별 볼 일 없거든. 안 그러면 맛이 가거나. 그래서 다 물러나 버려요. 제 영혼이 모두 함께 빛나는 몸 얻게 하소서. 사랑 자비는 상대가 나와 같이 똑같이 잘 되기를 원하는 거잖아. 그 모두 함께 빛나는 몸을 얻어야지. 다른 사람 몸은 진흙으로 빚어진 몸이 돼. 내 혼자 금빛 나봐라. 그거 그렇잖아. 우리 불자들 몸은 뭐다? 황금몸이다. 우리 모두 부처라고 했으니까 부처님은 황금빛이잖아. 부처님은 우리 모두 부처다 이랬어. 그러면 부처님은 황금몸이니까 우리는 황금몸이야. 제 영혼이 대광, 그러면 진흙몸이 황금으로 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부처님께 들어와야지. 그럼 황금몸으로 변화시켜 주지. 제 영혼이 대광명의 위엄과 대덕을 갖추게 하소서. 빛나는 몸은 위엄과 큰 덕을 갖추게 되지요. 사실 같은 말이에요. 제 영혼이 비춘 광명이 모든 이의 어두운 곳 밝혀 원하는 자리 누리도록 하소서. 여러분 이 자리에 와가지고 여러분의 가진 영혼의 소질을 막 드러내고 발전시키고 있잖아. 그래서 신나고 나한테 이런 소질이 있었네 알고 즐겁고. 제 영혼이 모든 생명 받아들여 조금의 모자람과 결핍도 없게 하소서. 내 영혼이 모든 생명에게 결핍과 모자람이 없게 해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되도록 내 영혼을 인도해 달라는 거예요. 제 영혼이 향상되는 것이 모두에게 덕이 되도록 하소서. 이거 약사여래 부처님의 그 12대원 속에 있습니다. 내가 향상되는 것이 내 이익에만 그치지 않고 모두에게 두루두루 덕이 되도록 해달라는 거죠. 참 불교 사상은 더할 게 없어, 인간들이. 인간의 이게 모든 사상 철학이 따라올 수가 없어. 다른 종교도 따라올 수도 없고. 이렇게 좋은 것을 밝혀가지고 널리 알려야 되는데, 제 영혼이 매사에 결손됨과 줄어듦이 없게 하소서. 여러분, 몸과 마음과 영혼 차원에서 변화가 늘 일어나는데 우리는 불변의 그 영혼이 아니니까 아직 이 매사의 결손과 줄어듦이 없는 몸이 부처의 몸, 신의 몸이거든. 그런데 이제 이게 아직은 내가 여러 차원으로 충돌하면서 갖고 있어 가지고, 일단 마음이 편하면은 물질이 좀 결손되는 게 있잖아. 왜? 악착같이 돈, 마음을 내 가지고 돈 벌어야 되는데, 마음 편하려면은 아무래도 마음 편하게 사는 사람이 중산층이거든. 뭐냐면 아이고 이 정도 만족하고 편하게 살자. 그래서 악착같이 욕심내가 돈 더 안 벌어 상류층으로 올라가려고. 이렇게 어느 하나를 택하면 다른 것이 줄어드는 기회비용이 생기고 이 제로섬 게임이 많단 말이야. 내 안에 가치에서 돈을 많이 벌려면 가족끼리 화합을 좀 포기해야 되잖아. 하루 종일 밖에서 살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제로섬 게임, 기회비용, 음양의 모순, 이게 없게 되는 것은 유물, 유심, 유신이 한 줄로 공줄로 깨어져야만 가능해. 이걸 이루도록 해주는 게 불교야. 그러면 돈도 많이 벌고 가족이 다 건강하고 가족이 화합하고 마음 편하고 각자 향상되고 이걸 다 이룰 수 있게, 원만하게 이룰 수 있게 해주는 게 불교란 말이야. 그렇게 되도록 인도해 주는 거란 말이요. 내가 과장되게 광고하는 게 아니요. 이 부처님 가르침 속에 수많은 끝없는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걸 드러내지를 못해. 그래서 내가 일부 드러내 주는 거요.